보리수 아래에서 싯다르타는 자신의 신체를 꿰뚫어 보기 위해 정신을 한 곳으로 모았습니다.
I sang no
자신의 모든 부분이 끝없이 흐르는 탄생과 죽음의 강에 모인 물방울과 같은 것이며 그의 몸에서 어느 것 하나 영원히 변하지 않거나 외따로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싯다르타는 고통의 근원인 공포와 분노와 증오, 그리고 오만과 질투와 욕심과 무지의 부정적 정신 요소를 가슴 가득 충만한 인식의 빛으로 비추어 보았습니다. 지난해 싯다르타는 공포와 분노와 욕심을 없애기 위해 여러 가지 시도를 했으나 그 어느 것 하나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It stayed with me
싯다르타는 이제 그런 감정들이 무지에서 비롯된 것이며
and left the space.
무지에서 벗어날 때 많이 떠오르는 태양 앞에 어둠이 사라지듯이 그러한 정신적 장애물도 사라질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싯다르타의 식견은 깊은 정신 집중을 통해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